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규모의 복합 쇼핑몰 하남 스타필드, 쇼핑, 식당, 영화관 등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끝판왕인 곳인데요. 이곳에도 평점 1점대 장소들이 존재하길래 직접 팩트체크하러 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하남 스타필드에 나와 있는데요. 여길 들어가는 순간 갇히게 될 겁니다. 여길 탈출하려면 미션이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 평점 1점인 곳을 5군데 이상 방문한다. 두 번째, 평점에 상관없이 가보고 싶은 곳을 다 가본다. 세 번째, 미션 실패 시 집까지 걸어간다.
아직 안 늦었지? 아, 걸어오는 거 개빡세.
미션 실패하면 집까지 또 걸어갈 거야.
아! 야, 배고픈데 일단 들어가자.
그래, let's go!
저희가 처음으로 갈 곳은 후기 12개에 1.5점인 곳인데요. 코다리 냉면 세트로 나온 만두 최악. 아니, 만두가 맛없을 수가 있나?
더 무서운 댓글이 있어. 어른이 인사하면 같이 맞인사라도 해야지 어린 것들이 인사받고 상점 마냥 있는 걸로 봐선 오랜 못 갈 듯. 쯧쯧. 정말 인사하면 인사 안 받아주는지 제가 직접 인사로 가보겠습니다. <laughs> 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앞에서요?
아, 선불인가요?
네, 여기 주문 결제 여기서
아, 네네.
아, 그래요? 저는 냉면 세트.
코다리 냉면 세트요, 비빔.
예.
따로따로 결제하실 거예요?
같이 할게요.
코다리 냉면 세트 하나하고
그리고 순두부.
해물 순두부요.
네.
일단 매장은 굉장히 청결한 것 같다.
스타필드라 그런지 청결도는 아주 우수합니다.
그리고 카운터 보시는 분이 친절하지 않다는 얘기가 많았는데 저희한테 굉장히 친절하셨어요.
카메라 힘일 수도 있어요. <laughs>
다른 테이블에 손님 한 테이블이 더 있는데 저분들한테도 친절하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코다리 냉면 세트에 나오는 만두의 만두피가 하얗게 말라가는 걸 줬다는 리뷰가 있었는데 리뷰와는 다르게 만두피가 엄청 촉촉했고 한입 베어 물으니 입안 가득히 육즙이 퍼졌습니다. 냉면에 함께 나온 코다리도 토실토실한 게 면과 함께 먹으니 식감도 좋고 맛있더라고요. 면이 조금 더 탱탱했으면 좋았을 것 같다는 아쉬움은 남았습니다. 짜고 맛이 없다는 순두부 백반은 리뷰와는 다르게 짜지 않았고 간이 적당했어요. 홍합, 새우, 게가 들어있어서 그런지 국물에선 깊은 해물 맛이 났고 밥과 함께 먹으니 제 입맛에 딱이었습니다. 순두부찌개의 하이라이트인 달걀이 안 들어간 건 좀 아쉬웠어요. 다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저희 입맛에는 뭐 크게 나쁜 문제점이 없었고요. 사장님도 친절하셨기 때문에 최종 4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밥도 먹었겠다 디저트 먹으러 가볼 건데 저희가 갈 곳은 후기 19개에 1.5점인 곳입니다. 후기를 읽어드리면 이렇게 맛없는 지점은 처음, 바짝 말라서 씹히지도 않는 걸 파는지.
크림치즈가 적다는 후기가 많은데 정말 그런지 저희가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몬드 크림치즈 하나 주세요.
네, 카드 넣어주세요.
네.
되게 빨리 나온다. 만들어 놓은 거라.
그러니까
정확히 6개가 들어있습니다. 거의 한 스틱에 1,000원인 거거든. 일단 크림이 보이긴 해요. 이렇게 있는데 먹어봐야지. 후기를 반 정도 공감이 된다. 그러니까 만들어 놓은 지 오래돼가지고 좀 이렇게 마른 느낌은 있어. 근데 막 딱딱해서 못 씹을 정도나 그런 건 아니야. 치즈가 좀 다른 지점보다 좀 적은 편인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치즈 맛은 나요.
저도 또 자주 먹는 거기 때문에 이 크림치즈 스틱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뭐 멸치도 아니고 이렇게 삐쩍 꼬랐냐? <laughs> 이게 원래 기성품이 이렇게 나온 거를 데워주기만 하는 건지 여기서 재료를 넣는 건지 모르겠는데 전보다 크림치즈 양이 확실히 줄어든 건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유독 네가 집은 게 진짜 삐쩍 꼬랐다. 왜냐면 이거는 통통하거든? <laughs> 어떻게 딱 네가 집은 것만 그렇게 말랐냐? <laughs>
아, 난 살면서 운이 더럽게 없는 거야.
근데 맛은 있어요. 워낙 이 브랜드가 맛있기 때문에. <laughs> 원가가 얼마나 막 많이 들고 그런지 저희는 모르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 치즈 양이 맛을 좌우하기 때문에 아, 코엑스 가면은 이거 먹어야지 이런 생각이 나게끔 좀 팍팍 넣어주면 장세가 2배, 3배 더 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이렇게 말랐냐? <laughs>
내가 먹는 것마다 다 이래. 말랐어. 저는 솔직히 조금 더 개선하셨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3점 드리겠습니다.
공감합니다. 이제 디저트도 먹었는데 어디 가지?
가을이 다가오고 있는데 마음의 양식을 좀 쌓으러 서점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마음의 양식을 쌓으러 가는 곳은 후기 13개에 1.8점입니다. 읽어볼 필요도 없는 게 대부분의 후기들이 불친절하다는 내용이 다여서요. 정말 그런지 윤지희가 직접 몸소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내가?
<laughs> 아, 여기 막 이런 문구류도 판다. 좀 여긴 좀 어린 친구들의 책들이 많아요.
그리고 규모가 크진 않다, 여기가.
그러네. 마음의 양식을 쌓으려면은 그래도 관련 서적을 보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럼 넌 일본어 공부를 해.
응.
나는 어쩌다 유튜버.
어쩌다 유튜버가 되셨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걸 봐야 될 것 같아요.
무슨 문제가 있어요.
그래요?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가타카나 히라가나도 모르기 때문에 읽을 수가 없습니다. 아, 이, 우, 에, 오, 카키, 쿠, 케, 코, 사시, 스, 세, 소, 타치, 트, 테, 토.
조용히 읽어요.
오하요 고자이마스. konnichiwa. 곤방와. 하지메마시테. 아이씨, 이거 안 읽어. 씨. 소리내서 말해야 돼서 안 돼.
마음의 양식을 쌓자면서요. 왜 안 읽는다고 바로 덮어요?
읽을 수가 없잖아요. 곤니치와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을 못하게 하니까 그거 어떻게 해요.
마음으로 말을 해요. 나쁜 친구.
저또 마지마스까.
아, 진짜 얘랑 책 보고 안 되겠다. <laughs>
자, 바꿔올게요. 철학책을 가지고 왔는데 마안에 있는 쇼펜하우어인데
마음의 양식을 쌓자고 했더니 뭐 운동하러 왔어요? <laughs> 왔다 갔다 막 계속 하고.
책이 너무 어려워서 바꿔와야 되겠어. 책 다 읽었네.
응, 뭐 남았어요?
그림만 보는 것 같은데.
응, 아, 막판이라.
나도 세 권 봤어요.
네.
표지만.
잘 배웠습니다. 갖다 놓자. 가자.
근데
책은 잘 읽었는데 직원분들의 응대를 못 느꼈다.
사고 싶은 책을 검색했는데 없어요.
펜 하나 사보겠습니다. 펜, 아니, 펜 하나만 살게.
결제세요. 다음에는 앞에 셀프 계산대 이용해 주세요.
아, 네네.
봉투는 필요 없으신 거예요?
네.
영수증 필요하신가요?
아니요.
결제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계산하고 나왔는데요. 후기에 계산대에 있는 직원분이 불친절하다고 했는데 전혀 그런 게 없었어요. 근데 좀 아쉬운 부분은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복합 쇼핑몰인 것 치고는 서점이 너무 작다. 그래서 토탈 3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최대 규모인 만큼 자동차 전시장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도 1점대가 섞여 있다 그래서 저희가 비교 체험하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자동차 전시장은 대부분 2층에 모여있고 총 10군데가 있더라고요. 이 중 불친절하다는 후기들이 있는 곳이 3군데가 있었는데 10개의 전시장을 모두 방문해서 직접 직원분들의 응대를 받아봤습니다. 차량에 대한 설명도 듣고 여러가지 차량들을 구경했습니다. 비싸고 좋은 외제차를 타보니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 이것도 내 차 같은데? 근데 이거는 뭔가 뒤에서 안아주는 느낌이 있다. 손에 딱 맞아. 내 손에 딱 맞아. 마치 내 거라고 얘가 나를 부르고 있어.
네 거야. 아, 박기사, 오늘은 운전 내가 하지. 차가 굉장히 좋구만.
자, 이렇게 자동차 전시관 10군데를 돌았습니다. 상당히 힘든데요? <laughs> 전반적으로 다 너무 친절하시고 응대를 잘해주셔가지고 왜 별점을 1점 줬을까? 그게 또 궁금하네. 특별하게 그분들에게만 뭔가 되게 불친절했다는 거 아니야. 근데 저희는 전혀 불친절함을 못 느꼈기 때문에 전부 다 5점 드리겠습니다. 다 갖고 싶다. <laughs>
이번엔 하남 스타필드를 간단하게 좀 둘러볼게요. 가시죠. 하남 스타필드 지하에는 창고형 매장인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있고 1층에는 캐주얼 브랜드와 식당가가 있습니다. 2층은 자동차 전시장과 명품관들이 있고 3층은 스포츠 브랜드, 아쿠아필드, 키즈 브랜드와 식당가가 있습니다. 4층은 영화관과 가족들끼리 즐길 수 있는 스포츠 센터인 스몹이 있고 옥상에는 풋살장이 있더라고요. 아참, 1, 2, 3층은 신세계 백화점과 연결되어 쇼핑의 편의성을 더 높였습니다.
자, 이렇게 저녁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방문할 곳은 후기 5개에 1점인 곳인데요.
5분이 다 1점을 주셨다는 거죠?
그쵸. 더 무서운 건 25년도 올해 주신 내용들이에요. 훑어보니까 가지솥밥이 굉장히 문제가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가지솥밥과 새로운 메뉴를 시켜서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저희 가지솥밥 하나랑요, 소고기 미역국 있는 한우솥밥.
한우솥밥 미역국이요.
예.
네.
주문하면서 알게 된 건데 내가 먹어봤던 곳이야.
아, 그래?
<laughs> 근데 나는 다른 메뉴를 먹었었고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기억에. 근데 오래돼가지고 정확한 기억은 아니야.
주문한 음식이 나왔고 문제의 가지솥밥은 가지와 한우 그리고 다양한 재료들이 빨간 특제 소스에 볶아져 매콤해 보였습니다. 솥밥에는 나물과 달걀지단, 깨가 뿌려져 있었고 미역국 세트 솥밥에는 도라지와 버섯, 쪽파, 깨 등이 뿌려져 있었어요. 솥에서 밥을 퍼낸 후에 뜨거운 물을 부어주고 음식을 먹어봤어요.
이 문제의 가지덮밥이 굉장히 짜다는 말도 많고 덮밥 자체가 약간 떡 같다 그런 말들이 많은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짜다고 적으신 분 얼마나 싱겁게 드시는 거예요? 하나도 안 짜요. 문제의 소지가 있습니다.
재료가 부족해 보여?
뭐 전혀 밥 한 공기 비비는데 문제가 없어요. 절대 재료가 부족하지 않고 알차게 다 비벼졌습니다. 의외로 자기 취향이랑 안 맞는다고 너무 억가 형식의 1점을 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 이 컨텐츠를 하면서 더 많이 느껴. 이게 이름이 한우 가지덮밥이거든요. 그래서 그 한우를 되게 보슬보슬보슬 얇게 썰어가지고 이 꼬들꼬들한 밥과 이 한우가 엉키면서 굉장히 고기의 고소함이 더해지면서 이 짭짜름한 양념이 딱 입을 잡아주니까 중독적으로 계속 먹게 돼. 지금 계속 먹고 싶어. 근데 물론 사람이 주관적이다 보니까 어떤 이에게는 짤 수 있겠죠. 제 입맛에는 뭐 그렇게 막 1점을 줄 정도로 짜진 않고 맛은 괜찮습니다.
오, 참기름 냄새. 오, 되게 특이하다.
맛을 잘 느끼면 마라향 맛이 나.
살짝 난다.
그지?
응.
나도 지금 끝에서 느껴졌거든? 그래서 더욱더 호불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저한테는 호예요.
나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나한테도 맛있는데? 야, 얘가 쌈딱이면 얘는 그냥 공부만 하는 전교 1등. <laughs> 엄청 순해. 간장 좀 넣어야 돼.
내가 봤을 때 너 거는 안 먹어봐도 느껴지는 게 이 미역국이랑 잘 어울리는 약간 그런 느낌의 솥밥이야. 그래서 메인이 이 솥밥의 이 고기들과 이런 버섯이 아니라 내가 봤을 땐 미역국이다.
그럼 미역국을 한번 먹어볼까? 일단 고기가 큰 게 들어있어요.
아, 이 집 미역 잘하네. 미역국을 못하는 집을 가면은 미역 비린내가 나는 곳들이 있단 말이야. 근데 비린향보다 여기는 미역을 잘 볶아가지고 그 기름에 고소한 맛이 나면서 싹 내려주네. 요거에 부족한 거를 미역국이 채워줘.
딱 봐도 궁합이 되게 좋아 보여. 난 너랑 좀 다르게 먹어볼게. 이 미역국에 이렇게 좀 잠궈서 왠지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은. 여러분들 오셔서 이거 드실 때 저처럼 먹어요.
딱 싱겁다 싶을 때 요 오징어 젓갈 하나 먹어주면은 간이 딱 맞아. 아, 이게 또 별미지. 어느 솥밥이나 그렇듯이 벽에 들러붙어가지고 탄 부분이 딱 입안에 들어왔을 때 퍼지는 탄 향 있지. 아, 기가 막히네. 거기에 고기가 이렇게 딱 씹히는데 기가 막히네.
그냥 기가 막히나 봐요.
기가 막힙니다.
그냥 맛있나 봐요.
네.
<laughs> 와, 그냥 맛이네, 마셔.
거의 뭐 진공청소기지.
<laughs> 와, 남김없이 싹 먹었습니다.
<laughs> 잘 먹자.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후기와는 다른 점이 많았어요. 일단 맛도 훌륭했고 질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좀 셌기 때문에 총점은 4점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스타필드에 하루 종일 있어봤는데 불친절하다는 이유로 1점대인 장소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만큼 조금 더 서비스에 신경 써서 더 좋은 평가를 받는 하남 스타필드가 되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어디 가면 좋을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